납니다. 예. 저도 나요. 예. 저도 납니다. 근데 저 분위기가 눈에 보이는 것 같아요. 공기가. <laughs> 떼창 빌런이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예. 아, 이 노래! 이 노래 제목이 뭐지? 행복합니다. 아, 저거 이쪽에, 아니, 가슴팍을, 저거 가슴팍을, 어우야. 펴.
자, 지금 1층 조용하시고 2층만, 2층만요. 좀 더 크게.
어우야, 야, 보이겠다. <laughs> 아, 집요해. 일 넘기기. 일 넘기기라니. 저러면서 느끼는 거지. 이제, 아, 진짜 그거 하는 거지. 다 팬 따라해주면서. 하얀 눈꽃 소녀님 후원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